눈보라가 내리치는 날에도 불구하고 화재 현장 건물 잔해를 철거하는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삼일 대형 화재가 발생한 코리아냉장창고. 화재가 발생한 지 이백이십이 일째 되는 십이일 오후 안성시는 코리아냉장 화재 현장에서 그동안 진행했던 행정대 집행을 종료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날 화재 현장에는 황은성 안성시장, 이동재 안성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관계공무원과 지역 주민, 대행업체인 성도건설산업 담당자들이 참여했습니다. 화재 현장에서 안성시 안전총괄과 이종보 과장은 화재 현황과 화재 잔재물 철거 및 폐기물 처리 결과, 주민 피해 방지 활동, 그동안 투입 예산, 인력, 문제점 및 대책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주민의 피해를 최소화시키는데 우리 시에서 전력투구는 했습니다만 다소 부족한 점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진심으로 좀 이해를 좀 구하고 그동안 노고에 고생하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동안 안성시는 코리아냉장 화재로 인해 주민들이 겪어야 하는 고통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행정대 집행을 결정하고 코리아냉장에게 지난 팔월 이십일 행정대 집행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부터 철거 작업을 시작해 행정대 집행 종료를 선언한 십이일까지 동식물 폐기물 구천칠백칠십사 톤을 경주시 외 다섯 개 대도시로 매립 및 소각 완료하고 건설 폐기물 삼만 사천구백팔 톤을 반출했으며 공사 비용은 약 사십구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건물 소유주인 코리아 냉장에서 그 건물 철거 원상복구를 해야 되는 내용인데 그 당사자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주민들의 그 쾌적한 분위기를 조성을 하기 위해서 그 저희 안성시에서 대신 집행을 하고 그 비용을 보험금에서 회수하기 위해서 행정대집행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종료로 인해서 보험금 청구에 따른 그 각종 행정적인 절차를 위해서 이번 종료 선언을 하게 됐습니다.
코리아냉장 창고 화재가 발생한 지 이백이십이 일째 되는 날, 안성시는 행정대 집행 종료를 선언하고 남아있는 건설 폐기물 약 이만 톤을 오는 이십일일까지 반출 완료할 예정입니다. 안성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